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윈하 윈제이입니다. 오늘 제가 이제 무기 리뷰를 또 할 건데, 오늘 제가 가져온 총이 무엇이냐, 바로 안전보증이라는 총인데요. 이제 이거는 꿈의 도시에서만 얻을 수 있는 정찰소 총입니다. 제가 이제 가져온 퍽은 바로 일단은 경량 프레임, 경량 프레임이죠. 그 다음에 full bore, full bore의 전술탄창, 그리고 완자방, 완자방, 그 다음에 이제 잠자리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뱀의 용모까지 끼고 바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바로 빠른 전투 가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가시죠.
구독과 좋아요.
자, 지금 이렇게 왔습니다. 일단 빠른 대전에 왔고요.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조작속도 괜찮아요. 이게 뱀의 용모를 껴서 조작속도가 더 빨라진 거예요. 그 다음에 연사속도, 연사속도 빨라요. 이게 헤드샷 데미지 오십사씩 뜨고요. 이제 몸샷 데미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일단 연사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이제 쓸만해요. 이게 최대한 쓸만하고요. 그 다음에 음 이게 이제 검은 정갈비의 이제 자, 특성이 무작위 특성이라서 이게 더 잘 맞는 느낌이 있어요. 여러분들 쏘는 게 더 재밌어요. 몸샷 데미지 삼십일씩 뜨고요. 어, 잠자리 방금 터졌죠? 잠자리 터졌는데 데미지 확인을 못했네요. 이제 여러분들 이제 제가 음, 무기 리뷰를 이제 횟수를 좀 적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정기적인 컨텐츠니 정기적인 컨텐츠로 갈 겁니다. 근데 이제 다른 게임 위주도 이제 많이 올릴 예정이니 여러분들 많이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장탄수는 열여섯 발, 열여섯 발이고요. 생김새는 되게 귀엽게 생겼어요. 이게 샷건처럼 생겼는데 생각보다 정찰소총이라서 되게 좋더라고요. 나랑 원거리전 푼다고? 안될걸? 도망가고 수류탄 던져주고 수류탄으로 잡아줬죠. 아, 이자나기짐 실화입니까? <laughs> 여기서 이자나기짐을 든다고? 무섭게? 몸샷 한방이죠. 이자나기짐 풀 스택 띄우면 죽창이에요. 죽창 저거. 원거리에서 내가 이기죠. 아, 까비.
오케이, 잡아줬고 우리 팀이 뭐 중탄에서 소환되죠? 이러면 중탄 가만히 있어야죠. 중꼬박이죠. 중꼬박. 중앙에 꼬라박기가 아니라 네, 중탄에 꼬라박기. 중꼬박. 자, 칠 초 남았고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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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뭐야! <laughs> 무섭게 시리 저렇게 온다고? 아, 미안해. 네, 잡았죠? 아! 이제 궁 썼을 때는 데미지가 십삼씩 뜨네요. 상당히 별로네. 아, 왜 다 양쪽에서 막 다 아주 그냥 아유 아유 진짜. 다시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이번엔 궁을 키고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중화기 탄약은 우리 거 잡고 또 잡고. 나와 나와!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런. 오케이, 두 명 잡았고. 아, 그 봤는데. 해보겠습니다. 아, 그만 써라 임마. 자, 지금 엄크가 떴어요. 엄마크리가 떴기 때문에 제가 말을 좀 작게 하겠습니다. 다시 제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잡았고 아쉽고. 다시. 이 총 좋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민병대를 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고 있죠? 잡긴 했네요. 이게 생각보다 에이머시가 상당히 좋아요, 여러분. 에이머시가 좋기 때문에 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 총 저는 꾸준히 쓸 겁니다, 앞으로. 오케이, 잡았고 마지막까지. 아이고. 자, 무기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윈제이였고요. 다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
It's delicious.